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 5위입니다. 바삭하고 건강한 건야채 채소 오크라칩 1+1 득템 기회. 신선한 채소의 풍미를 간편하게 즐겨보세요. 16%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착하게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 4위입니다. 엄마까투리 쫀득고구마 10개 묶음을 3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맛있는 건고구마를 13,900원에 득템할 기회. 아이들 간식이나 건강한 간식으로 최고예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클래식 체크 디자인의 방수 기저귀 파우치 2종 세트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옐로우, 그레이 색상으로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잡았어요. 47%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네스프레소 버츄오 더블 에스프레소 돌체 캡슐 20개. 부드럽고 풍부한 커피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6% 할인된 17,280원의 완벽한 커피 경험을 즐겨보세요. 1위입니다. 달콤하고 부드러운 롯데웰푸드 말랑카우 밀크. 지금 9% 할인된 가격으로 즐겨보세요. 4,230원에 2개 득템 기회. 입안 가득 퍼지는 우유 풍미를 느껴보세요.